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반값 아파트가 공급될 전망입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공사는 서울 고덕강일 지구에서 반값 아파트 수백 가구 공급을 추진 중입니다. 해당 부지는 당초 신혼희망타운으로 계획되었으나 에스에이치가 국토부의 사업계획 변경을 요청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지구계획 변경을 해도 문제가 없는지 검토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스에이치와 서울시는 조만간 주택건설 사업계획 변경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며 유관부서 협의 일정 등에 따라 빠르면 유월에서 칠월 중 반값 아파트 사전 예약을 진행할 전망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강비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이 있으며 올림픽대로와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약 신청 자격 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과거 사례로 볼 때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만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당첨자는 공공분양 선정 방식이 적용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고덕강일지구는 대규모 택지에 해당돼 경기와 인천 등 타지역 거주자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